네! 차렷! 생도 대장께 대하여 경례! 필승! 국기에 대하여 경례!
선, 서, 헌병, 박남준 등 천삼백팔십육 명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고 법규를 준수하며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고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사일 선서자 헌병 박남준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예!
지난 일주일간의 이변주를 거쳐 대한민국 해군과 해경을 향해 본격적인 도전을 시작하는 여러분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아울러 조국의 바다를 지키겠다는 굳은 신념으로 해군과 해경의 길을 선택한 여러분에게 아낌없는 찬사와 격려를 보냅니다.
헌병 박남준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예! 헌병 박종훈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예!
헌병 김영찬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예.
하는 내가 본인의 왼쪽 눈에 이렇게 해서 들고 이동한다. 알겠어?
네.
네. 네.
다 올라갔네.
편안하게 자세 알겠습니까?
네.